아, 졸리기 시작한다.
300m 앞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자, 금산 추부면까지 87km 남았습니다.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그런데 졸립기 시작합니다. 추부 깻잎이 유명한 모양이던데, 추부 깻잎을 실어서 인천공항까지 나른 적이 있었거든요. 이게 수출하는 모양이더라고. 또 인천공항에, 아니다, 추부에서 또 같은 거기에서, 그게 아마 농업협동조합이던데, 실어서 마산 신항만까지 운송을 했거든요. 마산 신항만 거기서 이제 배에 실어가지고 또 수출하겠죠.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그 추부면, 그 깻잎으로 유명한 추부면에 지금 가고 있습니다. 금산, 논산, 논산보다 금산, 인삼 많이 나는 금산 인삼.
야생동물 보호지역입니다.
그 금산 인삼을 쫙 파는 그 시장 안에 들어가면 그 인삼만 쫙 있는 그 시장 2층에
1km 앞 100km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 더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밥집이 있어요. 제법 유명해요. TV가 많이 나왔, 일본 TV에도 나오고 뭐 한국 TV에도 나오고.
600m 앞에 시속 100km 이동식 과속 단속
시속 100km 이동식
그 무슨 탕인가?
구간입니다.
카메라 주의 구간입니다.
좀 비싼 듯 한데 14,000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인삼이 한 뿌리인가 두 뿌리인가 들어가 있고,
잠시 후 100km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갈비탕, 뭐 곰탕 이런 건데 그게 인삼이 들어가 있어요. 인삼 들어갔다고 한 4,000원 비싼 거야.
간 김에 뭐 인삼 한 뿌리 뭐야 안 되겠습니까?
목적지까지 약 1시간 남았습니다.
근데 뭐 시장에 가고 인삼을 사가지고 그걸 뭐 집에 가서 씻어가지고 막 아유 언제 그렇게 하겠습니까?
급회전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먹는 김에 그냥 밥 먹는 김에 그건 거기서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밥하고 같이 한 뿌리 먹는 거지. 경찰이 뒤에 있는데, 와, 나도 약간 동했는데, 와, 경찰이 뒤에 바로 있었네. 아니, 벌점이 20점이 있었는데 갑자기 어젠가 아랜가 들어가서 확인을 하니까 제로가 됐어요. 이유를 모르겠네. 3년 동안 20점이 계속 있더라고요.
GS 버스 충전소 가 있습니다.
1km 앞 휴게소가 있습니다.
다음 휴게소는 약 16km 앞 옥송휴게소입니다.
보면 뭐 23년 20점, 22년
1km 앞 1km
약 1km
20점,
박스형 단속
시속
21년
구간입니다.
100km 구간입니다.
20점 이렇게 하고 20점이 쫙 있는데
100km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3일 전인가 가서 이파인에 들어가서 확인을 하니까 제로가 돼가 있어요. 벌점이 하나도 없어.
600m 앞에 시속
무슨
야생동물
100km
뭐 8.15
보호구역입니다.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 급회전 구간입니다.
광복으로 다 사면을 해버렸나? 혹시? 사면은 그런 게 있었나?
안전운행하세요. 500m 앞 100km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그런 거 했나 혹시?
구간입니다.
잠시 후 100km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지금 생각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네. 뉴스를 안 봐가지고 못 봤는데.
잠시 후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그렇겠죠. 그런 게 있었겠죠. 40점의 여유가 생겼어요, 지금. 다 아시겠지만, 이파인, 이게, 거기서 뭐, 최신 단속 내역, 뭐, 범칙금 내역, 과태료 내역, 싹 나오잖아요. 이게. 매달 며칠 위반, 뭐, 과태료 납입 기간, 뭐, 범칙금 납입 시간 이런 거 다 나온다.
급회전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그 옆에 콤보 옆쪽에 가면 뭐 벌점 나오잖아요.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탁 눌리니까 뭐 한 번 딱 30점 나와 있더라고. 아, 그때까지만 해도 이게 진짜 벌점에 대해서는 신경 안 쓰고 살았는데 있는 줄도 몰랐는데 그거 어떻게 모르면서도 그 정지, 면허 정지 안 되고 지내왔는지 모르겠는데 이 벌점 있다는 거 근래 알았어요.
300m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근래. 그 이파인을 보고 나서 이것저것 눌러보니까 내 차에 대한 벌점이 나와 있더라고요. 30점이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또 이렇게 밑에 내용을 보니까 40점 되면은 또 면허 정지가 된다는 거예요.
안개주의 구간입니다.
이거 뭐 운전을 해야 먹고 사는데 정지된다니까 놀랬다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쭉 또 밑에 쭉 읽어보니까 뭐
야생동물 보호지역입니다.
교육을 받으면 20점을 깎아준다더라고. 그래 바로 신청했죠. 교육을. 그러니까 장소가 창원이더라고.
약 100km, 시속
교육 장소가.
1km 앞 100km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100km 구간입니다.
30점이니까 10점 남아있잖아요.
1km 앞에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교육 신청해놓으면 그게 바로 되는 거 아니다 아닙니까? 며칠인가 뭐 며칠 정도가 이거 몇십 일 기다려야 되잖아요.
600m 앞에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동안에 조마조마했어요. 10점 이거 뭐 떨어지기 일도 아니지 뭐.
200m 앞 100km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중앙선 침범해갖고 뭐 불법 유통 같은 거 하면 뭐 마이너스 30점인데 바로
약 300m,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전용차로 위반 이런 거 뭐 바로 10점 아니고 마이너스 10점. 교육을 받았는데 4시간 받았다. 4시간. 4시간 받는데 그 수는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을 교육 이제 되살리는 상기시키는 거죠. 상기. 하지만 교육이라는 거는 뭐 항상 피곤한 일이고,
충청북도에 진입하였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4시간을 교육받고 왔더니만 한 서너 시간 후엔가 마이너스 10점으로 딱 돼가 있더라고요. 30점에서 20점이 훅 날아가고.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30점 여유가 생겼다 아닙니까? 그랬는데
1km 앞 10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뭐 하다가 10점을 또 하면 더 꺾여붙어 가지고
1km
약
20점이
앞에 시속
900m, 시속
되어버렸어요.
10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100km 구간입니다.
근데 이번에 보니까 싹 벌점이 없어지고 제로가 돼가 있더라고요. 그게 뭔 일인가 싶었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600m 앞에 시속 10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500m 앞 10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광복절 아마 사면 정도로 없어지지 않았을까 느낌이 그런데
약 300m 앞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뭐 국민비서라고 있더라고요. 국민비서. 핸드폰에 국민비서라는 걸 깔아놓으면, 어플을 깔아놓으면 과태료든 범칙금이든
안개주의 구간입니다.
세금은 잘 모르겠는데 그 납부 시간이 다가오면, 납부 만료 시간? 납부 시간 만료 정 시간 만료가 다가오면 메시지가 날아옵니다. 메시지가 납부 기간이 얼마 남았습니다. 납부 바랍니다. 이런 게 날아옵니다.
1km 앞 100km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일하다 보면 모르잖아요. 근데 핸드폰 이렇게 만지다 보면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날아와 있거든요. 그러면 키가
1km 앞에 시속 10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왼쪽 차선을 주의하세요.
오버되면 과태료 붙잖아요.
500m 앞 100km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그 며칠 상간에
시속 100km 이동식 카메라 주의 구간입니다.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과태료
잠시 후 100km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안 내고
300m 앞에 시속 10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납부할 수 있다. 국민 비서라고 뭐 어플에 깔면 좋습니다. 이게 나라에서 하는 어플 같아요. 그러니까 뭐 돈 받는 것도 없고 그냥 무료로 그냥 깔기만 하면 돼요. 확인을 못 했는데 세금까지 납부 기간을 알려주는지는 모르겠어요. 지방세, 국가세,
안전운행하세요. 앞에 급회전 구간입니다.
세금 좀 많아진 거 아닙니까? 생각 안 듭니까? 세금 많아진 것 같아요.
300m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아, 세금 너무 많이 낸 것 같아요. 은행 이자에 세금에, 아우, 옛날 우리 조상들이 뭐,
구간입니다.
교통유발금 내래요. 또 비가 많이 옵니다. 이게 비가 오면 날씨는 시원해지면서 냉동하기는 좋다. 기름을 좀 덜 들어갈게요, 아마.
직사광선으로 깰 때 아스팔트 뭐 40m 올라가고 할 때 이거 차 지붕에도 얼마나 뜨겁겠냐 말이야. 어우야, 이거 뭐고?
다음 단속 직진입니다.
와, 지금 빗방울 너무 굵다 이거는. 오, 와우. 우박은 아니다, 우박은 아니다. 너무 쓰보라. 그럴 때는 마이너스 18도 하기 위해서 마이너스 20도, 21도 이래 해야 18도. 18도 안 됩니다. 역사가 좀 심해.
약 1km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킬로미터 100km 박스 옆 단속 구간입니다.